안녕하세요. 제가 이렇게 사연을 보내는 이유는 글을 쓰며 그간 일어났던 일들을 정리하고 다시는 이렇게 대처하지 말아야지 하는 마음을 다지고 저랑 똑같은 처지에 있는 여자들이 이런 생각을 갖지 않았으면 하는 처절한 마음을 전달하기 위해서입니다. 제 전 남편이자 이제는 손절한 그 사람은 연애 때는 굉장히 자상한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개인적인 약속으로 술을 마시던 약속이 있던 언제나 데리러 와서 에스코트 해줬을 뿐만 아니라 철인 삼 종 경기를 주기적으로 할 만큼 신체적으로도 건장한 사람이었습니다. 특히 제가 연애 시절 그 사람에게 반했던 이유는 바로 술 한 방울조차 마시지 않는 건실함이었는데요. 친구들은 남자는 꼭 술을 먹여봐야 한다고 했지만 그는 일 년 넘는 연애 기간 동안 단 한 방울도 마시지 않았습니다. 일단 제 앞에서는 마신 적이 없고 마시는 모습을 한 번도 보지 못했기 때문에 저는 그 말을 철석같이 믿었습니다. 결혼 후에도 그의 행동에 큰 변화는 없었고 저의 행복할 줄만 알았던 결혼 생활의 불행은 제가 결혼 일 년쯤 되었을 때 임신한 아이를 유산하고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원래 몸이 약했던 저는 특별한 이유 없이 임신 초기에 아이를 잃게 되었고 평소 아이를 원했던 그 사람의 충격을 보는 것은 저에게는 너무 힘든 일이었습니다. 저는 우리가 아직 신혼이고 기회도 많으니 둘만의 시간을 더 많이 늘리고 나중에 태어날 아기를 위해 준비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자고 그 사람을 위로했고 나중에 아기를 돌보기 위해 운전을 배우기로 했습니다. 저는 운전 경험이 별로 없어 그 사람과 함께 할 시간도 늘릴 겸 그 사람에게 운전을 배우기로 했는데 그게 이런 일을 만들어낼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제가 처음 운전을 하다 보니 많이 서툴고 실수도 잦았는데 그 사람도 처음으로 저에게 짜증 아닌 짜증을 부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그 사람이 무슨 이야기를 한꺼번에 해서 못 알아듣고 멍하니 있었더니 갑자기 제 머리를 엄청난 세기로 때리더군요. 사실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그 사람의 말이었는데요. 지금도 그 얘기가 제가 들은 건 맞는지 머리를 너무 세게 맞아서 환청을 들은 건 아닌지 믿기지가 않는데요. 저를 때린 그 사람은 너 나한테 처음 맞아보지? 이제 맞을 생각해 라고 하더군요. 제 친구들은 그때 맞았을 때 뭐 했냐, 당장 이혼을 하든지 각서를 받든지 했어야 했다고 말하지만 그 순간엔 진짜 머리가 하얘져서 어떤 생각도 나지 않았습니다. 너무 당황스러우면 소리도 안 난다는 말이 진짜였어요. 무엇보다 그 일이 있은 후 그 사람은 평소와 다를 바 없이 지내서 제가 정말 환청을 들은 건 아닌지 진짜 그 일이 있었던 건 맞는 건지 의심할 정도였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너무 순진하고 멍청했다고밖에 말할 수 없는데요.
그때로 돌아가면 당장 그 자리에서 관계를 끝냈을 것입니다. 그 일이 있은 얼마 후 그 사람이 처음으로 술을 먹고 들어왔어요. 그날은 그 사람이 왜 연애 기간 동안 술을 먹지 않았는지 알게 된 날이자 제 인생에서 지워버리고 싶던 그런 날이었습니다. 술에 취한 그 사람은 심한 욕설과 함께 그에겐 한 줌도 안 되는 저를 무자비하게 폭행했습니다. 얼굴과 복부를 맞아 쭈그려 몸을 말고 있는 제 등과 다리를 철인 삼 종 경기로 단련된 그 짐승 같은 몸으로 마구 짓밟았어요. 저는 지쳐 잠든 그 사람을 뒤로하고 뭔가 피로 뒤엉킨 채 맨발로 친정으로 달려갔고 부모님은 제 모습을 보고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마치 처음 차 안에서 머리를 맞은 저처럼. 그 후 경찰에 신고하고 부모님이 나서서 그 사람이 저에게 접근하지 못하도록 막았습니다. 근데 그 사람은 전화, 문자 가리지 않고 매일 온갖 불쌍한 말들로 사과와 자책을 해댔고 어느 날부터는 집 앞에서 무릎을 꿇고 앉아 부모님이 아무리 내쫓아도 가지 않았습니다. 하루는 화가 머리 끝까지 나신 어머니가 나가셔서 물을 뿌리고 밀어내도 아이처럼 엉엉 울며 그 자리에서 일어서지 않았습니다. 보다 못한 저는 오늘은 돌아가고 다음날 다시 이야기하자고 그 사람을 보냈습니다. 처음 보는 그 사람의 절박한 모습을 저를 위한 사랑이라고 생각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다음날 만난 그 사람은 자신이 술을 마시지 않는 이유가 술을 마시면 그런 폭력성이 있어서였고 아이를 잃은 상실감에 몇 년간 마시지 않는 술에 입을 댔다고 우리가 연애할 때의 추억과 자신의 살신성인의 노력을 이야기하며 난생 처음 보는 간절한 표정과 눈빛으로 이야기했습니다. 그때 왜 마음이 흔들렸을까요? 우리의 추억이 그냥 버리기엔 너무나 망설여졌고 정말로 이런 일이 처음이었다는 합리화와 다신 이런 일 없다는 그의 말을 믿음으로써 이 선택의 책임을 그에게 전가하고 싶었던 걸까요? 지금 생각해보면 이혼 후 미래에 대한 불안감과 마주하는 것을 피했던 것 같기도 합니다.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정상적인 정신 상태라면 절대 없었을 선택을 저는 그때 하고 말았습니다. 그 사람과 다시 시작해보기로 했고 며칠 후 짐을 싸서 신혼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처음엔 그 신혼집으로 들어서는 게 차가운 동굴에 들어가는 것처럼 서늘하고 무서운 기분이 들었지만 매일 꽃과 선물, 제가 좋아하는 케이크와 달콤한 것들을 사가지고 들어오며 그 공간을 달콤함으로 다시 채울 거란 그 사람의 말에 다시 신혼이 찾아온 듯 행복하기까지 했습니다. 제가 너무 낙천적이었던 걸까요? 몇 달이 지나지 않아 사업차 사람들과 미팅이 있다던 그는 늦은 밤 술에 취해 들어왔습니다. 야생곰 앞에선 사람의 기분이 이런 걸까요? 저는 그 지옥 같은 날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날은 갈비뼈가 부서져 뛰어갈 수조차 없었으며 도움을 요청할 핸드폰은 깨져 그 어떤 동아줄도 없는 밤이었습니다. 아침에 정신을 차린 그 사람은 다시금 눈물의 사과를 했지만 저는 그 상황을 벗어나기 위해 그를 받아주는 척하며 병원에서 부모님과 만난 후 그와의 관계를 정리했습니다. 제 친구들은 신고를 하고 복수해야 한다고 하지만 저는 더 이상 그와 엮이고 싶지 않아 폭력의 증거를 순조로운 이혼을 위해 사용했습니다. 제가 이 글을 쓰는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저는 벗어날 기회가 많았음에도 제 발로 다시 그 지옥으로 들어갔습니다. 그게 사랑이었든 미련이었든 모질지 못했던 저의 아둔함이었든 미래에 대한 불안과 이런 일이 다신 일어나지 않을 거란 티끌 같은 희망이었든 지금 생각해보면 그런 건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폭력은 한 번이 어려운 거지 두 번 다시 없다는 말은 다 거짓말입니다. 심지어 당사자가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문제예요. 이건 그 사람을 믿고 안 믿고의 문제가 아니라 절대 안 되는 문제를 가지고 될 수 있다고 믿는 병입니다. 이걸 꼭 아셨으면 해요. 신혼의 달달함은 순간입니다. 사람은 상대에게 화가 날 수도 실망할 수도 그리고 익숙함에 속아 실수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때 폭력을 저질러 본 사람은 화, 실망, 실수 모두 상대에 대한 폭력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저는 그 후 심리치료를 받으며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고 그 후 맞으면서도 도망치지 못한 그때의 나와 같은 사람들을 위해 이 이야기를 꼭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사연을 듣고 헛된 희망에 매달리지 않고 진정한 희망을 찾아 지옥에서 빠져나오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억울하고 통쾌하고 누군가에게 알리고 싶은 사연이 있다면 알려주세요. 제가 정리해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사연이 궁금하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